랄랄랄랄랄라 디디디디 발음입니다. 파파파파 머리합니다. 솔솔솔솔 손을 위로 팡팡팡팡 손을 위에 이히 오빠 높이 봐 이히 기 히셔 시 이루마스테 이러티 어와요이셔 저기까지 왔어. 아, 어떻게 멀어서 가본데 여기.
자, 다시 앞에 봐봐.
아니, 너 아니야,
이상한 말 하지 말라 했지.
알았어. 아마 이쪽을 저쪽으로 하고 이쪽을 이쪽으로. 뭘, 어이구. 음, 어, 이거 따가운 거다. 이거 따가운 거야?
응. 대현아, 너 지금 어디 가고 있어?
따가운, 어? 산으로.
산으로 간다고?
응. 때려, 얘. 아빠 근데 말하는 거 들어줘. 아니요.
네가 지금 말하는 거 찍고 있는 거야.
에휴. 아씨, 어, 어, 이리 와, 소리, 맛있어.
이상한 말 하지 말았지?
알았어.
우와. 대현아,
어? 네, 네.
엄청 높은데 여기? 응?
엄청 높아?
어, 엄청 높은데?
무서워?
우와, 저 멀리 멀리 뭐 저거 이상한 거 있어.
어떤 거? 어, 저건 뭐지? 아빠 해봐.
<laughs> 자, 끝.
아빠 근데 나.